자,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까지 해서 이 단원 끝났고 오늘은 이제 삼 단원 첫 수업 같이 해보겠습니다. 여기 인수분해는, 인수분해는 자, 외우는 게 다야. 외우는 게 다야. 그래서 인수분해가 약하다 그러면 그냥 공부 안 한 거야. 어, 뭐 내가 멍청하다, 똑똑하다 뭐 이런 게 아니고 수학에 재능이 없다 이게 아니고 그냥 공부 안 한 거야. 어, 기본적으로 일 단원에서 배웠던 이 곱셈 공식이 머릿속에 잘 숙지돼 있고 외워져 있어야 여기가 좀 수월하게 넘어가고, 그 다음에 지금 영상은 그 곱셈 공식의 공식들이 잘 외워져 있다는 가정하에 이제 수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가 안 외워져 있으면 다시 앞으로 가서 외우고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인수분해 뭐 기본 공식들 음, 넘어갈게. 여기 자, 별표 치고 별표 치고 모르는 좀 중요한 것만 짚자. 음. 자, 요거 두 개. 그다음 얘. 그다음 요거. 자, 별표. 음. 그다음에 요거 세 개 별표. 세 개. 자, 요거 밑줄. 그다음 요거 밑줄. 요거 밑줄. 음. 요 정도 잠깐 일시정지해서 이거 오 분 동안 째려보고 오세요. 음. 내가 만약 자신이 없으면은 좀 외워오고 아니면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그리고 인수분해는 어떤 언급이 없으면 계수가 유리수인 범위까지만 인수분해 할 거야. 예를 들어서 얘는 어디까지? 이 앞에 것만 인수분해하고 얘는 인수분해 하지 않습니다. 얘를 강제로 이렇게 할 수 있긴 해. 그리고 이제 고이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많이 하고, 근데 여기서는 그냥 여기까지만 인수분해 하는 걸로 일단 할게요. 별 얘기가 없으면. 좋아. 대원칙 별표. 공통 인수가 있는지 먼저 살핀다. 자, 공통으로 묶자 써주세요. 공통으로 묶자. 음, 그게 인수분해의 기본입니다. 인수분해의 기본. 자, 인수분해의 기본. 공통으로 묶자. 자, 백이십구 번. 요거 중에 뭘 할까? 음, 이 번 해볼게. 이 번. 자, 이 번. 여기서 공통이 보여요? 그쵸? A 빼기 B죠. 그래서 A 빼기 B로 묶을 거야. 그러면은 앞에 얘는 뭐가 돼? 중괄호로 하자. 소괄호로 하자. A, B가 나오고, 자, 얘는 뭐가 돼? 자, A 빼기 B가 묶어지면은 마이너스 일만 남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끝내지 말고 어, A로 하나 더 묶을 수 있겠네. 얘가 A로 묶을 수 있잖아. 그래서 A, A 빼기 B 하고 뒤에는 B 빼기 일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그쵸? 어, 삼 번도 각자 해볼 수 있도록.
백삼십일 번. 음, 이거 몇 번 할까? <clears throat> 좋아, 삼 번 해볼게. 자, x로 묶을게. x, 이엑스 제곱 더하기 오엑스 더하기 이. 자, 일단은 공통 보이는 거 먼저 묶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인수분해 이, 일, 이, 일, 풀풀 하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x, 이엑스 더하기 일, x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하면 끝난다. 어, 나머지 직접 해봐야 돼. 수업 시간에 검사합니다. 백삼십삼 번 뭐 할까? 음, 얘를 해보자. 얘. 자, 제곱 빼기 제곱이다, 그치? 그러면 앞에 거 더하기, 자, 얘가 이와이 이거의 제곱이랑 똑같잖아, 그치? 그래서 더하기 이와이 x 더하기 y 빼기 이와이 이거랑 같죠? 그래서 x 더하기 삼와이 그리고 x 빼기 y 이렇게 하면 끝난다. 괜찮지, 그치? 음. 좋아, 나머지 직접 해봐요. 자, 백삼십오 번 옆에다 써볼까? 음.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뭐야 이거? a 더하기 b, a제곱 빼기 ab 더하기 b제곱. A 세제곱 빼기 b 세제곱은 a 빼기 b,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 음, 헷갈리지 말자. 자, 일 번. 아니, 뭐, 몇 번 할까? 사 번 해볼게, 사 번. 아니다, 얘, 얘 해볼게, 얘. 자, 이 번. 자, 얘는 이엑스의 세제곱 빼기 삼와이의 세제곱 이렇게 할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세제곱 빼기 세제곱이니까 두 번째 거 쓰면 되겠다. 이엑스 빼기 삼와이 그리고 이엑스를 제곱, 그럼 사엑스 제곱. 자, 여기가 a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제곱 모양이잖아. 그치? 그래서 두 개를 곱한 거 더하기 육엑스와이 더하기 얘를 제곱한 거 구와이 제곱. 이해되세요? 좋아. 이렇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어, 시간이 많이 걸려도 좋습니다. 천천히 합시다. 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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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구조예요. 한번 해보세요. 음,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그리고 혹시 혼자 하는데 잘 안 되는 게 있으면 수업 시간에 가져오세요. 그 다음 백삼십칠 번 음, 별표. 요거는 이제 뭘 할까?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 뭘 쓰는 게 좋을지 생각해 보는 거야. 삼 번, 사 번 해볼게. 자, 삼 번. 어, 삼 번에 관련된 식이 뭐가 있을까? 요거 아세요? 에이사, 에이제곱, 비제곱, 비사. 얘는 에이제곱 빼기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 에이제곱 더하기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 음, 이걸 쓰면 되겠지, 그치? 자, 보니까 얘는 x의 사승이고 얘는 삼의 사승이지. 그리고 얘는 삼의 제곱 곱하기 x의 제곱이다, 그치? 그래서 이게 똑같네.
자, 정리하면 x제곱. 자, a가 x고 b가 지금 삼인 모양이잖아. 그래서 빼기 삼 엑스 더하기 구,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구. 혹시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잠깐 일시정지하고 이해를 하고 다시 오세요. 그 다음 사 번. 자, 사 번 별표 치고 이걸 안 보일 거야. 얘는 이걸 쓴 거다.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빼기 삼 에이비씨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a제곱 b제곱 c제곱 ab bc ca 이거. 어. 자, 외워져 있지 않으면 지금 외우자, 알겠지? 그래서 봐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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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얘 순서를 좀 바꿔볼게. 엑스 삼 와이 삼 더하기 일 빼기 삼 엑스와이. 이렇게 하면 얘랑 얘가 같은 거 알겠어? 그치? A가 X고 B가 Y고 C가 일이잖아. 그러면 얘가 얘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그대로 쓰면은 X 더하기 Y 더하기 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일 빼기 x 빼기 y 빼기 xy 이렇게 되겠다, 그치? 어. 자, 여기 단원 이제 공부를 할 때 내가 바로바로 공, 외웠던 공식이 안 나오잖아. 그럴 때는 어, 무슨 공식을 대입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고 그 공식을 먼저 써놔. 쌤처럼 빨간색으로. 그 다음에 그 공식에 맞춰서 천천히 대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다시 말하지만 천천히 해도 돼. 빨리 할 필요 없어. 좋아. 넘어가자. 그 다음에 백삼십구 번. 이번 시간엔 백삼십구 번까지만 할게. 어디다 할까? 자, 삼 번 해볼게. 삼 번. 이 번, 삼 번 해보자. 삼 번부터. 이거 어떻게 하냐? 일단 이, 이걸 묶고 싶은 느낌이 들어? 이렇게 해볼게. 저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 일단은 맨 뒤에 거랑 앞에 거 먼저 쓰고 뒤에 거를 이에이비로 묶을게. 그러면은 A 빼기 B 이렇게 돼, 안 돼? 그러고 나니까 얘 자체는 A 플러스 B, A 빼기 B였잖아. 그래서 이제 공통이 A 빼기 B가 보이네. 그래서 A 빼기 B로 묶어. 자, 얘 먼저 써. A 더하기 B 그리고 빼기 이에이비 이렇게 하면 되고 뒤에 거 공통이 없으니까 이게 끝났네, 그치? 좋아. 다시 인수분해는 그냥 공통이 기본이고 이건 감이 좀 있어. 감이 좀 필요한데 그 감이라는 거는 그냥 어 먼저 이걸 묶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여기까지는 인수분해가 어렵지 않은 거라서 쌤이 좀 빨리빨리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 번 해볼까? 자, 이 번 어떻게 할까? 음, 어떻게 할까?
요렇게랑 요렇게 해볼까? 자, 요렇게 공통 x로 묶어. 그럼 x 빼기 이와이다, 그치? 그리고 얘는 공통이 뭐야? 마이너스 이로 묶을게. 그럼 x 빼기 이와이. 오, 이렇게 된다, 그치? 그래서 x 빼기 이와이로 묶고 x 빼기 이 이렇게 하면 끝나네, 그치? 음. 좋아. 그 다음에 일 번, 사 번이 잘 안 보이면은 밑에 해설을 살짝 봐서 아, 이렇게 묶으면 되겠구나 감을 잡고 직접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오늘은 육십, 육십 조까지 했고 새로 배운 건 없지? 새로 배운 건 없고 외웠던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을 그냥 적용하면서 다시 한번 외우는 거. 어, 여기는 거듭 강조하지만 쉬운 문제 많이 풀어봐야 돼. 내가 외웠던 공식들을 계속 꺼내보면서 이제 앞에 지금까지는 그러니까 이제 문제 풀 때 앞에 공식을 보면서 풀어도 돼. 근데 공식을 보러 가는 그 횟수가 빈도가 적어져야 돼. 계속 문제를 풀면서 최종적으로는 쌤처럼 머릿속에 다 외워져 있어야 요 문제 풀 때 그 뒤에 단원도 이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여기 단원이 좀 너희가 약하면 쌤이 계속 시킬 거야. 너희도 알겠지만 수업 시간에 쌤이 숙제를 계속 낼 거거든. 이 단원만. 그래서 외우는 게 좋을 거야. 어쨌든 오늘 육십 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다음 단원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